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는 누구일까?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줄게. 피터 린치는 투자 세계에서 정말 유명한 사람이야. 그의 투자 철학과 업적은 지금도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어. 피터 린치의 철학 중 하나는 당신이 아는 것에 투자하라는 거야. 일상에서 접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게 성공의 열쇠라고 믿었지. 이건 그의 책 One Up on Wall Street에서도 강조된 부분이야. 피터 린치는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피델리티의 마젤란 펀드를 관리했어. 그때 연평균 이십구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는데 이건 정말 대단한 거야. 그래서 그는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뮤추얼 펀드 매니저 중 한 명으로 꼽히지. 그의 투자 전략과 철학은 지금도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어. 그의 책과 가르침은 투자자들에게 실용적이고 명확한 지침을 제공해. 그리고 그의 자선 활동은 교육과 의료 분야에 큰 기여를 하고 있지. 피터 린치의 접근 방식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포트폴리오 관리의 중요성을 일깨워줬어. 그의 철학은 여전히 현대 투자자들에게 유효하고 많은 전문 투자자들이 그의 전략을 따르고 있어. 앞으로도 투자 관련 정보를 알고 싶으면 구독해줘.